1월 1일 오후 5시 40분경 일본 이시카와현 시카마치의 부둣가. 밀물이나 파도라는 표현으로는 도저히 형용되지 않는 엄청난 물결이 몰아칩니다. 이날 이시카와현에서 발생한 진도 7.6의 대지진으로 인한 쓰나미인 겁니다. 지진이 어찌나 컸던지 이시카와현 옆에 있는 니가타현 조에츠시의 하천에까지 쓰나미가 밀려들 정도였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항구나 바닷가도 아니고 보시는 것처럼 동네 바로 옆 하천에까지 쓰나미가 온 건데요. 이걸로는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신다고요? 그럼 역시 조에츠시에서 촬영된 이 영상을 보십시오. 쓰나미가 다리를 넘어 주차장까지 덮쳐 차들이 떠내려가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재난 영화의 장면이 아니라 실제 영상인데요. 올해가 하필 관동대지진 이후 100년이라 일본인들은 이번 지진이 그때와 같은 대지진의 전조가 아닌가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대체 어느 정도길래 그런 건지 현지에서 촬영된 지진 및 쓰나미 관련 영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溢れている様子が確認できます。上越市の午後4時半ごろの津波が到達した時の映像です。上越市午後4時半ごろの様子です。画面。
すげえ。
一発目到着中。津波一発目到達中。萩浦橋到達。萩浦橋到達中。うわ、一発目いきます。
何何何？子供ら電話して。
出るかな。
留守番でもいいし、すぐすぐすぐ、今ならまだつながる。私の方がいい。変。
이와 같이 새해부터 일어난 지진으로 일본 이시카와현은 큰 피해를 입었는데요. 이시카와현을 중심으로 일본에서는 20여 곳에서 최대 5m에 달하는 쓰나미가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지진의 여파로 우리나라 동해안에도 해일이 밀려오고 있으니 피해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지진이나 해일이 일어나면 그 즉시 현장에서 대피하십시오. 여러분의 안전을 항상 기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